전남과학교육원이 소규모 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발명교실을 운영해 발명에 대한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학생자치회 구성원들의 리더십을 키우는 캠프가 마련됐습니다. 학생이 중심이 되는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 속에서 무안 청소년들은 민주시민으로 성장하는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곡성 삼계초등학교 학생들이 스스로 계획한 현장 학습을 통해 여러 가지 현장 체험을 하면서 추억을 쌓고 꿈도 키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모두가 소중한 혁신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상상력과 창의력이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주목받으면서 청소년 발명의 중요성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요. 전남과학교육원이 학생을 직접 찾아가 창의적인 인재를 육성하는 발명교실을 운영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전남과학교육원이 소규모 초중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이천십팔 찾아가는 발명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발명은 무엇인가를 주제로 사례를 찾아보거나 발명 기법을 알아보는 활동을 통해 발명에 대한 이해를 높입니다. 또 스크래치와 아두이노 코딩을 통한 피지컬 컴퓨팅 학습의 이해, 적외선 센서를 통한 코코넛의 표현 방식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경험하며 발명에 대한 흥미를 키웁니다. 발명교실은 전남과학교육원 발명교육센터가 읍면 단위의 소규모 학교를 직접 방문해 발명의 기초교육과 창의공작, 교과 지원 활동을 돕습니다. 발명교실은 학생들이 평소에 경험할 수 없었던 다양하고 재미있는 코딩 교육과 공작 체험을 통해 발명을 이해하고 창의력을 키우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발명 공작 활동들도 하였는데 그 활동은 제 관심사에 관련된 활동들이어가지고 어, 정말 유익하고 재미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찾아가는 발명교실은 현재까지 나주 세지중학교를 비롯해 해남 화산중학교와 신안 팔급초등학교 등 열 차례가 운영됐으며 학생 이백육 명이 참여했습니다.
만들어 팔게 해줍니다. 삼성그룹에서 만들어 팔아요.
전남과학교육원은 앞으로도 더 많은 학생들에게 발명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재능개발 나눔 발명 영재교실을 지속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엄청 잘 팔리거든. 그랬더니.
최근 학교에서는 학생이 직접 학교 운영에 참여하는 자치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무안의 청소년들이 학생이 주인이 되는 학교를 만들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학생들은 민주시민교육의 우수 사례를 공유하며 학생자치회의 역할과 리더의 소양을 배웠습니다.
무안교육지원청은 지난달 이십구일 전라남도 여성플라자에서 이천십팔 중학생 자치 리더십 이 차 캠프를 개최했습니다. 캠프는 학생들이 학교 의사결정에 적극 참여해 민주시민으로서의 자질과 학생 주도의 학교 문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역량을 키워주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학생들은 학생자치회가 자율적으로 만들어갈 학생의 날 행사, 학교 축제, 졸업식 등의 프로그램 운영 방법을 배우며 자치활동 역량을 강화했습니다. 또 학교 간의 다양한 사례를 공유하며 학생자치 활성화 정책에 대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다른 학교들의 장점과 단점들 서로 얘기하면서 장점은 서로 본받고 단점은 이제 서로 보완해 주면서 얘기를 해서 이제 다음에 학교 돌아가면은 더 자치 활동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학생들은 학생이 중심이 되는 자치학교 문화를 만들기 위해 고민하는 시간 속에서 학생이 미래 시대의 주체임을 되새겼습니다. 무안교육지원청은 다음 달에도 신임 학생회 임원을 대상으로 한 리더십 캠프를 계획하는 등 학생들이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학교 교실을 벗어나 책이 아닌 현장을 둘러보는 것은 학생들에게 정말 좋은 교육이 아닐 수 없는데요. 삼기초등학교가 좌충우돌 꿈찾기 프로젝트 찾아가는 어울림 체험학습을 실시했습니다. 특히 장소 선정 등 체험학습 계획 전반에 학생들이 참여해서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학생들이 들뜬 마음과 함께 곡성 삼기초등학교로 삼삼오오 모여들었습니다. 학생들이 계획한 삼기초 어울림 체험학습 때문입니다. 학생들은 조선왕조 제일의 법궁인 경복궁을 찾아 궁궐에서 지켜야 할 예절을 익힙니다. 또 홍예문과 근정전 등을 방문해 해설사의 설명을 듣고 나니 교실에서보다 공부가 더 신이 납니다. 삼기초의 어울림 체험학습은 일, 이학년군과 삼 학년에서 육 학년군으로 나눠 저학년은 여수에서, 고학년은 서울에서 진행됐습니다. 특히 체험학습에 앞서 학생자치회를 통해 학생들이 스스로 현장학습을 계획해 그 의미가 컸습니다. 체험학습은 아쿠아플라넷과 키자니아, 인사동 견학 등 학생이 선호하는 우리나라 유명 역사 유적지와 명소를 정해 이루어졌습니다. 학생들은 교과서에서는 배울 수 없는 것들을 직접 경험하며 우리나라 역사에 대한 관심과 올바른 역사관을 키웠습니다. 또 친구들과 함께 단체 활동을 하며 공동체 의식과 질서 의식을 갖춘 미래 인재로 성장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지난 이일부터 이틀 동안 목포대학교 칠십 주년 기념관과 사회과학대에서 이천십팔 혁신 전남교육 한마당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혁신에 대한 교육청에서 학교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약 사백십만 우리 학생 다 모아 학습
저희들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보시고 중에서 한 가지 정도 한번 생각이 나시는 걸 한번
한마당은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 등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혁신 교육을 주제로 세대별 공감 토크와 함께 혁신 사례 등을
어, 학교 현장에서 그러니까 방향을 가지고 이
보실까요? 네, 옆에 분 한번 잠깐 보여주시고요.
공유했습니다.
서로 웃으세요.
장석웅 전라남도 교육감은 전문적 학습 공동체와 수업 나눔 문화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지난 삼 일 무안 회산백년지 일원에서 팔십구 주년 학생 독립운동을 기념해 제삼십일 회 전라남도 교육감기 단축 마라톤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대회는 참가종별로 삼 킬로미터와 오 킬로미터 코스로 나누어 진행됐으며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 등 전남 교육가족 천팔백오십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네, 사천오십 번. 네, 물좀 드시고.
참가자들은 마라톤 코스 주변에 걸린 응원 현수막 글귀를 되새기며 선열들의 정신과 얼을 기렸습니다. 장석웅 전라남도 교육감은 지난 이일 목포 청호중학교를 방문해 학생회 주관으로 열린 제팔십구 회 학생 독립기념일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학생 선언문 낭독과 영상 시청, 교사와 학생 역할 바꿔 수업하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마련돼 학생의 날 유래와 역사를 되새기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축하하고 여러분들의 날이고
장석웅 교육감은 학생들과의 간담회에서 평소 학생들이 고민하는 내용과 학교 현안 등을 중심으로 진솔한 대화를 나누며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시절에 구성한 교육미래위원회가 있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지난 육 일 중회의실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교육청 조직 개편과 주민참여위원회 구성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열망에 부응하기 위하여 각 급별 교육참여위원회
조직 개편안에는 본청 두 개 과와 여섯 개 팀을 폐지하고 열네 개 직속기관을 열두 개로 축소하는 내용이 담겼으며 특히 혁신 교육정책을 담당하는 조직을 신설하거나 역할을 강화했습니다.
문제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시군 교육, 어, 정말 그들의 능력을 충분히 에, 그런데 이제 그런 점에 있어서 좀 부족했다.
조직 개편 관련 조례는 십일월 아래 도의회에 제출한 뒤 심의 의결을 거쳐 확정되면 두 달여 동안의 준비 과정을 갖고 내년 삼월부터 단행될 예정입니다.
<laughs> 그래서 학부모, 교직원, 시민사회, 자치시단체, 도교육청에 도교육참여위원회를 두고 시행해 도민들, 도민들의.
전남교육청은 지난 오일 전라남도 학생교육원에서 교육지원청 교육장과 직속기관장을 대상으로 교육혁신 리더 워크숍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한 명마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그 제목에 보니까, 근데 우리는 시민 아니라고 그러죠. 아직도 사실은 제가 이렇게 교육에서 어, 들어 좋은 영상이죠.
참석자들은 장석웅 교육감의 특강에 이어 민주시민교육의 이해, 마을과 학교의 상생, 마을 공동체라는 주제 강의를 통해 전남교육청의 중점 추진 방향을 학습했습니다.
그리고 총 모든 정보를 공개하자, 그 선례를. 어, 그래서 전국에서 일 등 하면
토론회에서는 분임별로 학교 지원센터의 효율적 운영 방안과 마을 교육공동체 활성화 협력체제 구축 방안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누며 혁신 전남교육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이걸 이해하고 내가 비난이 쏟아지는 그런 상황. 이 자리에서 안 읽은 거를 좀 읽어보시고요.
전라남도 교육청과 전라남도, 전남지방경찰청을 포함한 지역 서른두 개 기관단체가 법과 질서가 바로선 아름다운 전남 만들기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아름다운 전남 만들기 협의회는 지난 육 일 전남도청 서재필실에서 정기회의를 열고 지역 내 법질서 확립과 도민이 안전한 지역사회를 구현하기 위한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통합관제센터와 교내 씨씨티비 운영 등 다섯 개 사업을 통해 사회적 약자의 안전 사각지대를 해소해 교직원과 아이들이 안전한 교육 환경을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월트 디즈니는 우연히 본 쥐에서 힌트를 얻어 미키마우스를 탄생시켰고요. 장 바티스트 졸리는 램프를 옮기려다 실수로 놓친 자리에 얼룩이 사라지는 것을 발견한 것이 드라이 클리닝의 시작이 됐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작은 발견이 역사를 바꾸는 큰 발명으로 이어졌다는 겁니다. 오늘은 좀 더 주의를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순간의 아이디어가 큰 발명으로 이어질지도 모르니까요. 이상으로 전남 교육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희선, 수어의 김원영이었습니다.